대충 이렇게 벽을 타. 블랙팬서는 벽을 많이 타야겠네. 맞추고 올라가서
Better stop that vehicle!
맞추고 맞추고 또 맞추고. 야, 저게 탱커네. 얘가 탱커구나. 내가 방금 탱커를 때렸네. 탱커 말고 힐러 이런 애들 잡아야겠다.
Attack from behind.
야, 이씨. 야, 이 사람 뭐야? <laughs> 이 사람 뭐야? 내 느낌 온다 슬슬.
The area's almost yours!
오, 야오. 야, 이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도망가. 그리고 맞추고 맞추고 딱 맞추고. 아, 오케이. 올라가서 피해주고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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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그렇지. 호호호. 오, 야, 뭔 느낌인지 알겠어. 맞추고 도망가. 도망가. 오지마, 오지마. 야. 와우. 오, 맞췄어. 오. 어, 우리 이, 입구 막 하고 있는데. <laughs> 입막 하고 있는데 이거? 옵치로 돌아오라고요? 오버워치도 하면서 마블도 하는 거지 뭐. 도망가.
You've captured more than half of the mission area.
도망가.
Keep going.
맞추고. 어, 야, 궁극기 썼어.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살려줘, 살려줘. 살려, 살려줘. 살려줘. 오, <laughs> 오야. 어, 상아야 고맙다. 아, 어. <laughs> 뭔데 이거? 왜? <laughs> 야, 이거 저거 어떻게, 어떻게? 어, 야, 맞췄다. 야, 저거 올라, 올라, 저거 올라가. 저렇게 하늘 나는 거. 야, 이 싸가지 없는 거다. 내려와. 아, 참, 아, 자, 자, 잘못 들어. 저기 사람 있다. 암살. 저 맞추고 들어간 다음에 빠져. 오케이.
와, 뭐냐 방금? 와, 뭐냐 방금? 그치? 방금 파라 잡는 느낌이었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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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아무도 안 계세요? 싸가지 없네. 얘를 맞추고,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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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요.
You stopped them in their tracks.
아, 아.
어, 들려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안녕하세요. 어, 한국인이 한국인.
아니, 오버워치 하시는 분이세요?
네.
아, 그분 맞구나.
안녕하세요.
깜짝아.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어때요, 마블 라이벌즈?
이거 이 게임 한국인 많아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신기하네. 야, 뒤에 스파이더맨 돈다. 스파이더맨 돈다.
야, 야, 개피, 개피, 저, 저 살려주세요. 어, 저 블랙팬서요.
뭐, 뭐 하시는데? <laughs> 마블 안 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아, 오케이. 야.
아, 이거 이렇게 하는구나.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서 때리고 때리고 도망가.
아, 어렵다, 이거. 이게 뭐야.
아, 제발.
<laughs>
어, 제발, 어, 제발. 먹어. 어려워요.
아니, 저 방금 막 시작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오버워치랑 비슷하다길래
맞아요.
키리코가 좀 헬라는데.
저 겐지 하고 있어요, 지금.
겐지는 뭐예요? 뭐랑, 뭐랑 비슷한 거예요?
블랙팬서요. 블랙팬서, 블랙팬서.
블랙팬서. 아, 아, 저거구나.
어, 오케이. 어. <laughs> 예, 저 이렇게 해서.
<laughs> 엄청, 엄청 날라다니네.
They got behind you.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 삼켜졌어.
어, 삼켜, 저도 삼켜졌어요.
야야야야야야, 개새끼야!
야, <laughs> 야, 뭐야 이거? 벽 타고
제 친구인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맞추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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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와, 근데 이거 그냥 에임으로 잡아도 되는구나.
와, 예.
<laughs> 다 잡았다.
나이스 키스. 잡아. 그렇지. 싸가지. 오, 도망가. 오, 힐 준다, 힐 준다. <laughs> 야, 상어 귀엽다. 조심해요.
빼봐봐.
자자자, 이제, 이제 준비다. 지금이다. 지금, 지금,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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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올라가고 점프한 다음에 노리고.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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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이거 거점 만들어 봐야겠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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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두, 두 명이나 죽었네.
Final ten seconds.
살려줘.
어지럽지 얘들아. 얘들아 어지럽지. 나도 어지럽다 근데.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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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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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제 궁극기 쓸게요. 기다려봐요. 궁극기! 도망가.
와, 진짜 이건 밀리겠는데?
어, 잠시만. 아, 도망가. 제가 지금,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요. 막, 어, 다 사라졌다. 어?
밀리겠는데요?
뭔데? 어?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물 뿌린 거 기억. 시간 현장, 시간 현장. 제가 뒤를 돌릴게요. 제가 뒤를, 제가,
아, 야, 부서지냐 이거. 와, 베놈 너무 세다.
어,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잡았다, 잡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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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와! 베놈 쫓아와요. 베놈 쫓아와요. 야이, 야, 야이, 야이, 싸가지.
I'm ready to put on a show.
야이.
아, 잡았다. 어우, 야, 여기다 맞네.
아니 뭐 계속, 야, 피가 다시 찬다 얘. 베놈 보자, 베놈 보자, 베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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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놈. Focusing, focusing, focusing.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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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 에이, 그 다음 이 새끼 뭐야? 그렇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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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nice.
삼십 초 남았거든요.
오, 베놈.
궁 썼다, 궁 썼다. 아이고.
야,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와, 그 궁을 두 개를 먹고 죽네. 제발. 어? 할만한데?
We'll have to keep fighting until we have a winner.
야, 궁극기. 어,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아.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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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후! 내가 막았어, 내가 막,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할만 할만 안, 안, 안 밀려 안 밀려. 잡았어 잡았어. 아, 죽었다 나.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아, 야, 지면 안 돼, 얘들아. 가고 있어. 어, 잠시만.
네, 또 밀릴 것 같아요.
안 돼.
They hit a checkpoint.
아,
Now my
야, 이 <laughs>
아 진짜. 어떻게 살아. 아, 이거 어떻게 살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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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하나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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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그렇지. 나 하나 또 잡았어. 뭐야 이거?
Down to thirty seconds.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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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와, 방금 뭐냐 나? 어, 그렇지. 맞추고, 맞추고, 그렇지. 됐다. 끝났다, 끝났다. 이겼나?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이긴 거야?
와, 나이스.
Another epic victory!
키, 아니, 아니 키선형 그렇게 빨리. 어, 뭐야? 야, 우리 키선형 엠브이피 먹었는데? 형, 우리 다음에 봐. 구독 부탁해요.